오늘도 한여름처럼 더운 날씨가 이어졌었는데요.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겠고 제주도에는 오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밤에는 전남으로 확대되겠고 또 모레 새벽에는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서해안을 중심으로 해무가 유입되면서 안개가 끼는 곳이 있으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는데요. 제주도에서는 오후부터 중국 상해 부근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리는 비는 밤부터 전남 지역으로, 모레 새벽에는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겠고요. 예상 강수량은 제주도에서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전남에서는 오 밀리미터 내외가 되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십육 도에서 이십일 도 분포를 보이겠고 낮 최고기온 삼십일 도까지 오르면서 덥겠는데요. 다만 내일 남부지방은 구름으로 인해 햇볕이 일부 차단됨에 따라 이 도에서 사 도 정도 낮겠습니다. 목요일에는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비 소식이 있겠고요. 금요일은 강원 영동과 제주도에 비가 오겠습니다. 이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예보 기간 동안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면서 덥겠지만 동해안은 이십오 도 내외로 조금 낮겠습니다. 더위가 찾아오면서 마스크 착용에 불편을 호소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불편해도 마스크 착용은 필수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